여러분들이 안락행을 어떻게 하는가? 안락행을 해야지 종지 용출이 돼서 내가 무량한 수명을 확인하게 되고 본래 부처였다는 것도 확인하게 된다. 자, 여러분이 안락행을 하는 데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몸뚱이가 안락해야 되고, 몸에서 좀 세분하면 입이 안락해야 되고, 입에서 말이, 그죠? 이 말이 안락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이 안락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서원이 딱 안착이 돼서 안락. 이게 네 가지가. 이 네 가지가 안락이 된 사람만이 법화경을 설할 수 있다. 그 말은 법화경을 전해줄 수 있는 전법자가 된다. 왜? 이 상태에 있어야지 심지에서 용출하는 것을 볼 것이고, 그때 내가 본래 부처인 걸 확인할 것이고, 무량한 수명을 자기는 확인할 거니까. 그래야 자기 법을 전할 거 아니에요. 법화경을 전하려면 이게 안락행이 돼야 된다. 안락행. 요 안락행 간단합니다. 반야심경에서도 말해놨으네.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. 그 말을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, 그 말 한마디로 무슨 말이에요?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 무슨 말이에요? 어, 바라밀을 행하라. 그런데 바라밀을 행하라는데 그 앞에 있는 핵심이 어떤 게 바라밀이길래 행하라 그럴까요? 응? 어떤 마음이? 예. 여러분들이 반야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개념 정리가 안 돼 있어 가지고 뒤에 바라밀 행, 반야가 이게 딱 핵심인데 여기 개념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맥을 못 짚는 거예요. 이렇게 맥을 딱 짚어야 되는데 아시겠습니까? 요게 잘 보시라고. 분별을 할 때의 지혜가 아니고 분별을 안 할 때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면 맥을 다 짚, 무분별, 분별하지 않았을 때의 지혜를 반야지혜고, 이때는 저절로 바라밀이 됩니다. 바라밀을 하라는 게 아니고, 이럴 때 저절로 심지에서 용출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다면, 마음 땅에서. 똑같습니다. 여기도 분별을 쉬어야 됩니다. 분별. 여기도 분별을 쉬어야 돼요. 무분별이다.
그 다음에 무분별되면 여기 당연히 바람, 반야가 돼. 분별하지 않으면 바라밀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여기는 뭐 바라밀이 뭐냐면, 바라밀 어려운 말이 아니고 바라는 거는 밀어낸다. 어, 바라는 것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. 요게 딱 안착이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분별을 내려놓고 혹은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생각을 내려놓고 이런 말을 수없이 듣잖아요. 그게 다 여기에 방법에 해당된다. 그걸 여러분들이 해보라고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딱 내려놓고 있는데도 여러분 지금 제 이야기 듣는다고 어떤 생각도 안 한다고, 또 입도 놀리지도 않고 몸도 움직이지 않고 어떤 것도 안 하는, 지금 이게 안락행이에요. 그런데도 여전히 제 이야기를 듣는 주체가 있단 말이에요. 아시겠어요? 저를 보는 당체가 있다고. 에? 여전히, 여전히. 이게 마음 땅에서 나온 용출이단 말이에요. 여기서 보배가 다 나온단 말이에요. 안 나오는 게 없어. 이걸 여러분은 확인하셔야 된다. 그것은 열 살 때도 보는 놈은 똑같았고, 스무 살 때도 똑같았고, 지금 칠십이 됐는데도 그 보는 놈이 똑같아. 그는 본래, 본래 부처였다.